주신 하나님 말씀은 요한복음 5장 우리 1절에서 우리 9절입니다. 요한복음 5장 우리 1절에서 우리 9절입니다. 다 찾으셔서 제가 한 절 읽고 여러분들이 한 절 읽고 이렇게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시겠습니다. 특별히 우리 마지막 9절은 함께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제가 먼저 1절부터 읽겠습니다. 그 후에 유대인의 명절이 되어 예수께서 예루살렘에 올라가시니라. 2절 여러분, 예루살렘에 있는 양문 곁에 히브리 말로 베데스다라 하는 못이 있는데 거기에 행각 다섯이 있고 그 안에 많은 병자, 맹인, 다리 저는 사람, 혈기 마른 사람들이 누워 물의 움직임을 기다리니 그는 천사가 가끔 못에 내려와 물을 움직이게 하는데 움직인 후에 먼저 들어가는 자는 어떤 병에 걸렸든지 낫게 됨이로라. 거기 38에 된 병자가 있더라. 예수께서 그 누운 것을 보시고 병이 벌써 오래된 줄 아시고 이르시되 네가 낫고자 하느냐. 병자가 대답하되 주여, 물이 움직일 때에 나를 못에 넣어주는 사람이 없어 내가 가는 동안에 다른 사람이 먼저 내려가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일어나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하시. 함께 읽겠습니다. 그 사람이 곧 나아서 자리를 들고 걸어가니라. 이날은 안식일이니. 아멘. 우리 명절이 되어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올라가셨습니다. 여기 어느 명절인지는 기록하고 있지 않아요. 보통 이 유대인들이 지켰던 것은 <clears throat> 세 개의 절기인데요. 어느 절기인지는 정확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 절기가 되면, 이 명절이 되면 이 유대인들은 모두 예루살렘에 모여서 성전에 가 예배를 드렸습니다. 자, 예수님도 이곳에 오셨고요. 특별히 성전에 올라가는데 이 성전에 이 양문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양문이라는 건 무엇이냐면 양의 문이에요. 아마 성전에 여러 가지의 문들이 있는데 양의 문이라고 이름이 붙여진 이유는 이 유대인들이 성전에 제사하러 가잖아요. 그러다 보면 이제 제물인 양을 끌고 가다 보니까 그 양을 통과시키는 문이 있어서 아마 양의 문이라고 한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 양의 문 옆에 무엇이 있냐면 베데스다라는 연못이 있습니다. 이 베데스다라는 연못은 자비의 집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데 이 베트라는 집과 이 하데스라는 자비가 붙어서 이 자비의 집이라는 뜻을 가진 베데스다입니다. 자, 이 연못에는 5개의 행각이 있었습니다. 이 5개의 행각에 지금 오늘 말씀 보니까요, 수많은 병자들, 수많은 병자들이 이곳에 모여 있었습니다. 왜 이곳에 모여 있을까? 자, 오늘 말씀을 보니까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이 베데스다 못에 어느 날 천사가 내려와서 이 못에 내려와서 이 물을 움직여주면 그 물이 움직일 때에 그곳에 제일 먼저 들어가면 어느 병이든지 낫는다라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곳에 수많은 병자들이 모여서 그 행각에 누워서 무엇을 기다리고 있을까요? 지금 천사가 내려와서 그 베데스다 못에 물을 움직여주기를 기다리고 있는 것이죠. 자, 이 모습을 보면서 제 안에 떠올랐던 것이 하나가 있습니다. 여러분 혹시 플라시보라고 알고 계세요? 플라시보 효과라고도 하죠. 이 플라시보라는 건 무엇이냐면 가짜 약입니다. 그러니까 배가 아픈 사람에게 약을 주는데 진짜 배 아픈 것을 고쳐주는 약이 아니라 할지라도 이 가짜 약을 주면 이 사람이 이 약을 먹으면 나을 수 있다라는 그 믿음을 가지고 그것이 효과가 나서 실제로 안 아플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먹는 약 중에는 어떤 약들은 실제로 여러분들의 병을 고쳐주는 약도 있지만 그것과 상관없이 여러분들에게 플라시보 효과를 주기 위해서 주는 약들도 있는 것입니다. 왜 제가 이 플라시보가 생각이 났냐면 이 가짜 약이라는 것은요, 일시적으로는 우리가 그 병을 안 아프게 하고 낫게 할 수도 있지만 진짜 아픈 병에는요 효과가 없기 때문이죠. 정말 고쳐야 되는 그 병에는 정말 그 고칠 수 있는 약을 먹어야지만 나을 수가 있습니다. 자, 제가 지난주에 신문기사 하나를 읽었는데 이찬수 목사님이요, 그 분당 우리교회 이찬수 목사님이 그 교회에서 펴내는 분당 우리지 1호로에서 자, 2018년을 돌아보며 교회적으로 감사한 일이나 힘든 일이 있으면 나누어 달라는 그 물음에 이찬수 목사님이 이렇게 답변을 하셨습니다. 규모가 커지면서 교회 전체적으로 영적 감각이 무디어지는 것 같다. 교인 수는 늘어나는데 정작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거듭난 성도는 몇 퍼센트나 될지 질문해 본다. 그게 바로 지난 한 해를 돌아보면서 이찬수 목사님 그 마음 가운데 생겼던 그 답이었어요. 무슨 말이냐면 세속적인 세상적인 성도는 느는 것 같은데 지금 우리 교회 성도들을 보면서 정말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거듭나고 변화된 성도는 몇 퍼센트가 될까, 그것이 고민이 된 것입니다. 그러면서 새해 목회 계획 및 주요 사역 방향에 대해서 대한 질문에 뭐라고 그분이 답변을 하셨냐면 이찬수 목사님이 자, 교회 규모가 커지면서 물로 희석되어 가는 느낌이 든다. 가장 심각한 것은 영적 갈급함을 느끼지 못한다는 점이다. 수분이 부족한 상태인데도 갈증을 느끼지 못하는 감각이 마비된 상태이다. 그래서 1, 2월엔 영적이고 신령한 것을 사모하라는 주제에 집중해 말씀을 전하고 싶습니다. 이렇게 답변을 하였습니다.
자, 그러니까 교회를 해나가면서 그 안에 있었던 지금 이찬수 목사님이 가지고 있는 제일 큰 고민은 무엇이냐면, 교회는 점점 부흥하는 것 같고 사람은 점점 많은 것 같은데 정말 우리에게 주시는 유일한 정답인 어쩌면 이 플라시보 효과와 같은 것이 아니라 정말 우리의 병을 고칠 수 있는 약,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변화된 성도들이 몇 퍼센트가 될지가 고민이고 걱정이라는 것이죠. 제가 오늘 말씀을 보면서 제 안에 들었던 생각은 무엇이냐면, 이 양문 곁에 베데스다에 모여있는 이 병자들이요, 사실은 어디로 가야 될까요? 지금 성전으로 올라가야 돼요. 왜 성전으로 가야 될까요? 그 성전에서 하나님 만나야 되잖아요. 그 하나님 만나서 고침 받아야 되잖아요. 근데 그들이요, 그곳에서 고침을 받을 수 없고 그들이 그곳에서 자기들의 이 갈급함이 채워지지 않으니까 그들이 선택한 건 무엇이냐면 진짜 답인 곳에 찾는 것이 아니라 진짜 답처럼 보이는 이 베데스다 못에 모여서 거기에서 자기들의 병이 낫기를 갈망하고 있는 것이죠. 저는 이 장면을 보면서 저희 교회 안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예배 가운데에서 감격이 있을 거예요. 아마 어떤 분들은 성도들의 교제 가운데서 정말 기쁨이 있을 거예요. 또 어떤 분들은 저희 교회 뭐 밥을 드시면서 식사를 하시면서 감사한 사람도 있을 것이고요. 또 어떤 사람들은 또 저희 교회 아이들이 잘 정착하는 것을 보면서 그 안에서 새 힘을 얻기도 할 것입니다. 그런데 제가 하고 싶은 질문은 무엇이냐면, 여러분 정말 한 주간의 삶 속에서 여러분들을 힘있게 하고 여러분들에게 다시금 이 땅 가운데서 살아갈 소망을 주었던 것이 무엇입니까? 그리스도인들에게 주는 정답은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정답을 찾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회복이 되어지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새 힘을 얻어서 우리가 살아가야 되는데, 어쩌면 우리가 이 가짜 약처럼 플라시보 효과처럼요, 그냥 그날 그 주에 드렸던 예배 가운데서 내 마음을 쳤던 한 부분, 아니면 성도와의 교제에서 누렸던 그 기쁨, 아니면 그 다른 것들이요, 정말 여러분들에게 진정한 약처럼 느껴져서, 와, 내가 이것을 통해서 나 교회 왔고, 나 교회 왔으니까 나 괜찮고, 나 괜찮으니까 나 한 주간도 잘 살 수 있고, 여러분 그렇게 접근하다 보면은요, 어느 날 여러분들에게 찾아오는 그 영적 갈급함, 그 마음의 허무함을 여러분들이 해결할 수가 없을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지금 이 베데스다 이 연못 가운데 누가 찾아오시냐면 바로 예수님이 찾아오시는 거예요. 예수님이 찾아오셔서 누구를 만나시죠? 바로 38년 된 병자를 만납니다. 거기에 수많은 병자들이 있는데 예수님이 찾아간 사람은 바로 이 38년 된 병자입니다. 38년이 됐다라는 것은 무엇일까요? 성경은 지금 이 38년이 되었다 그러지 이 사람이 어떤 병이 걸렸는지 또 어떤 배경에 있는지 그것에 대해서는 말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러면 이 38년이 됐다라는 것은 우리에게 무엇을 이야기하고 있을까요?
여러분 혹시 오랫동안 병을 앓아본 적이 있으세요? 아마 오랫동안 병을 앓아본 사람들은요, 아마 그 병에 대해서 사실은 낫고는 싶지만 쉽게 포기할 때가 많습니다. 저는 저희 집안 내력인지 모르지만 저는 어렸을 때부터 알러지가 있었고요. 전 기관지 알러지가 있어서 생긴 것답지 않게 되게 예민합니다. 그래서 뭐에 예민하면 먼지에도 예민하고 뭐 환경에도 예민해요. 그래서 저는 뭔가 딱 걸리면 콧물이 막 쏟아지기 시작하고 온몸이 붓기 시작하고 그렇습니다. 제가 이거를요 나아보려고요 정말 별 노력을 다 해봤습니다. 운동도 해봤고요. 이 알러지를 나아지기 위해서 몸에 좋은 것도 먹어보고요. 때로는 병원에 가서 약을 먹기도 하고, 그리고 제 스스로도 공부를 해서 저한테 필요한 약을 먹기도 하고, 뭐 한의원에도 가고 침도 맞아보고, 예, 다 해봤습니다. 근데 완전히 치료가 되지 않더라고요. 완전히 치료가 되지 않으니까 제가 어떤 마음이 생기냐면, 아, 낫지 않으려나 보다. 낫지 않으려나 보다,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제가 이 38년 된 병자를 보면서 어떤 생각을 하기 시작하냐면, 이 사람은요 정말 자기 병이요 나을 수 있다고 생각했을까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자, 우리 오늘 한번 말씀 볼까요? 6절을 보니까 이 병자에게 예수님이 이렇게 질문을 하세요. 자, 6절, 예수께서 그 누운 것을 보시고 병이 벌써 오래된 줄 아시고 이르시되 네가 낫고자 하느냐. 지금 예수님이요 이 사람을 고치려면 그냥 믿음으로 나을지니라 이렇게만 얘기하셔도 낫는데, 예수님이 지금 이 방식을 쓰지 않으세요. 성경에서 잘 나와 있던 이 방식을 쓰지 않고 오히려 이 사람에게 질문합니다. 얘야, 너 정말 낫고 싶니? 얘야, 너 정말 낫고 싶니? 물어보는 거예요. 저는 이때 제가 한번 저를 대입해봤어요. 그렇다고 한다면 저라면 어땠을까? 주님 정말 낫고 싶어요. 주님이 저에게 말씀만 해주시면, 손만 대주시면 저 다 나을 것 같아요. 이렇게 이야기할 것 같은데요. 지금 이 사람은 이렇게 이야기하지 않아요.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7절에 병자가 대답하되 주여, 물이 움직일 때에 나를 못에 넣어주는 사람이 없어 내가 가는 동안에 다른 사람이 먼저 내려가나이다. 자, 이 사람이 지금 대답하는 건 뭐냐면, 주님 저를 낫게 해주세요. 여기서 말하는 주는요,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주가 아닙니다. 여기에선 단순하게 호칭이에요. 선생님, 이런 뜻이죠. 선생님, 지금 저도 낫고는 싶은데 저 물이 움직일 때 나를 저 연못에 넣어줄 사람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걸 지금 환경을 대고 있는 거예요? 제가 돈이 없어서 저를 움직여줄 저는 종이 없습니다. 아니, 저는 오랫동안 병을 앓다 보니까 저를 보살펴줄 가족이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저 연못으로 들어갈 수 있는 상황이 되지 않아요. 그러니까 내가 가는 동안에 다른 사람이 먼저 가서 저는 나을 수 없어요. 저는 이렇게밖에 할 수 없어요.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저는 이 모습이요, 순간 저의 모습과 마찬가지라고 생각했습니다. 왜냐하면 저뿐만이 아니라 아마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일 텐데, 우리 안에 정말 여러분들이 낫고 싶으세요? 변하고 싶으세요? 여러분들의 삶에 정말 주님께서 함께하길 원하세요? 제가 이 질문했을 때 여러분 정말 어떠세요? 정말 여러분들 마음 깊숙한 곳에서부터 주님 저 정말 낫고 싶어요. 주님 저 정말 고침받고 싶어요. 변하고 싶어요. 정말 이 상황에서 벗어나고 싶어요. 정말 여러분 그렇게 간절한 마음으로 정말 주님 가운데 원하고 있습니까? 저는 우리 안에 그렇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왜 제가 그렇지 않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확신은 무엇이냐면, 죄는요, 우리 안에 오랫동안 쌓여져 있는 이 죄들은요, 우리로 하여금 쉽게 포기하게 합니다. 그래서 괜찮다라고 얘기해요. 어쩔 수 없다라고 얘기해요. 아니, 상황이 안 된다고 얘기해요. 그러다 보니까요, 어떻게 되죠? 정말 바뀌어야 되는데요, 바뀌지 않아요. 정말 변해야 되는데 변하지 않아요. 그래서 그냥 지금 주님 가운데서 붙잡고 바뀌어야 되는데 그냥 포기하게 됩니다. 어떻게 하죠? 상황만을 탓하게 되는 것이죠. 예수님은 지금 그 사람에게 이렇게 그래서 이야기를 합니다. 자, 8절입니다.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일어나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하시니. 아멘. 지금 예수님이 이 사람에게요, 네 병이 나았다라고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그래? 너 정말 너의 상황 때문에 변하지 않았어? 그렇다고 한다면 정말 너 지금 너 자리를 들고 일어나 걸어 했을 때 어떤 일이 일어났을까요? 지금 이 사람이요, 일어나 걷게 됩니다. 저는 이 장면을 보면서 이런 생각을 했어요. 왜 예수님 지금 여기에 수많은 병자들이 있는데 이왕이면 이 사람들 다 그냥 고쳐주시면 되지, 왜 지금 이 사람만 이렇게 일으켜 세우실까? 성경에는요, 지금 예수님이 모든 병자들을 고치시기도 하지만 모든 병자를 고치시지 않고 어느 특정한 한 사람만 고치실 때가 있습니다. 왜 특정한 이 한 사람만 고치시냐면 그 특정한 한 사람을 고치시는 것을 통해서 그곳에서 지금 주님께서 하시고 싶은 말씀이 있으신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지금 그 안에서 38년 동안 병자로서 그 안에서 어려움을 겪고 있을 때 예수님이 이 사람을 일으켜 세우는 것을 통해서 그곳에 있는 병자들에게 하고 싶은 말씀이 있으신 거겠죠. 자, 그러면서 제가 다시 생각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면 왜 이 사람을 이 자리에서 일으켜 세우셨을까? 이 사람을 통해서 지금 말씀하고 싶은 것이 무엇일까? 제 안에 들어왔던 첫 번째 답은 처음 제가 보았던 그 장면과 똑같은 것이었어요. 무엇이냐면 지금 여기에 있는 수많은 사람들이요, 지금 정답이 아니라 지금 정답이 아닌 다른 답을 가지고 지금 자기들이 변화되고 고침받기를 원하고 있어요. 정말 저 못에 들어간다고 고침을 받을 수 있을까요? 저는 그렇지 않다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되지 않는 것을 붙잡고요, 거기에서 막 매달리고 있는 것이죠. 근데 그 사람에게 무엇을 보여주는 거죠? 그것이 정답이 아니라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정답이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너가 당장 지금 이곳이 아니라 너 일어나서 걸으라고 이야기를 하시는 거예요. 우리 삶에도 여러분들 안에 실수하는 게 있어요. 여러분, 변화는요, 여러분들이 나중에 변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오늘 이 시간에도 여러분들이 말씀을 붙잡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시고 여러분들이 일어나 걸으신다면은요, 여러분 오늘 이 자리에서도 바뀔 수가 있는 거예요. 변화는 내가 뭐 5년 후에 10년 후에 우리들 기도하듯이 주님 지금 이 문제가 해결이 되면 제가 주님 믿겠습니다. 주님 저에게 이 문제를 해결해 주시면 제가 주님 더 잘 믿겠습니다. 저에게 복을 주시면 더 잘 믿겠습니다. 여러분 그렇게 여러분들이 믿음 생활 하시지만요, 아니요, 변화는요 늘 어디에서부터 일어나냐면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그 시간에서부터 변화는 일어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오랫동안 이 38년 된 병자와 같이 오랫동안 쌓여져 있었던 그 모든 것들에서 뭐예요? 오늘 말씀에 아멘하시고 주님 그렇습니다. 다른 것이 정답이 아니라 주님이 정답입니다라고 붙잡는다면 그 사람은 바로 오늘서부터 바뀔 수가 있는 것이죠. 여러분, 다른 답을 찾는 것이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라는 그 답을 찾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두 번째로 보았던 건 무엇이냐면, 여러분 다른 답을 찾을 때 어떤 일들이 일어나기 시작하냐면, 여기 이 베데스다 보세요. 지금 수많은 병자들이 지금 모여 있잖아요. 수많은 병자들. 한번 그 모습을 생각해 보셨어요? 제가 어떤 모습들이 상상이 됐냐면, 지금 이 수많은 병자들이요, 이 베데스다 못에 1등으로 들어가야 돼요. 1등으로. 1등으로 들어가지 않으면 병이 나을 수가 없어요. 그거 한번 생각해 보세요. 지금 내가 아픈데 지금 이 사람을 돌볼 겨를이 있을까요? 저는 거기 가요, 정말 이 세상과 똑같고 저는 지옥과 똑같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왜냐하면은요, 이 사람이 나보다 더 아파야 돼요. 이 사람이 나보다 더 불편해야 돼요. 이 사람이 더 잘 안 돼야 돼요. 왜냐하면 내가 제일 먼저 저기에 들어가야지 내가 나을 수 있으니까요. 이게 바로 죄의 모습과 똑같다는 생각을 했거든요. 지금 내가 나으려면은요, 이 사람이 더 잘 되면 안 돼요.
그래서요, 여기 있는 사람들은 지금 다 뭐 바라고 있는 거예요? 물이 움직이면 내가 어떻게 해서라도 1등이 되어서 저 물에 들어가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세상도 마찬가지잖아요. 1등이 아니면은요, 기억하지 않는 세상이에요. 남들보다 더 잘하지 않으면은요, 잘 살 수 없는 세상이에요. 그게 바로 죄로 물들어진 세상과 똑같다라는 것이죠. 그냥 단순하게 저는 이 베데스다만 본 것이 아니라 이 베데스다 안에서 우리 인생의 삶을 보게 되는 거예요. 정말 1등이 돼야지만 내가 나을 수 있고 내가 1등이 돼야지만 잘 살 수 있다라고 믿는 거예요. 근데 정말 그럴까요? 지금 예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싶은 건 무엇이냐면 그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그게 너를 잘 살게 하는 것이 아니라, 거기에서 너가 더 잘하는 것이 잘 살게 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살아가는 것이 더 잘 사는 것이라고 우리에게 이야기를 해주는 것입니다. 자, 세 번째로 제가 봤던 부분이 무엇이냐면 지금 이 마지막 구절을 보시면, 자, 우리 한번 구절 읽어볼까요? 자, 우리 같이 한 목소리 읽겠습니다. 시작. 그 사람이 곧 나아서 자리를 들고 걸어가니라. 이날은 안식일이니. 아멘. 여기에 지금 고쳐진 날이 어떤 날이냐면 안식일이라고 여기에 나와 있습니다. 왜 안식일이라고 나오냐면 지금 이 구절 이후서부터 지금 이 사람이 나은 것을 가지고요, 지금 이 유대인들이요, 비판하기 시작합니다. 왜 비판하기 시작하냐면, 자, 5장 10절에 제가 읽어드릴게요. 안식일인데 내가 자리를 들고 가는 것이 옳지 아니하니라. 지금 이 사람이 나은 것이 기뻐야 되잖아요. 이 사람이 나은 것을 축하해줘야 되잖아요. 그런데 여기에 뭐라고 기록하고 있냐면, 너 어떻게 안식일인데 너가 자리를 들고 가냐라고 이야기해요. 지금 여기 있는 유대인들은요, 무엇을 가지고 생각하고 있냐면 이 사람이 지금 나와서 자리를 들고 가는 것이 율법을 어겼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유대인들의 관심은 뭐예요? 오직 율법에만 있어요. 이 사람이 지금 얼마나 괴로웠고 얼마나 힘들었고 어떻게 살아왔는지에 대해서는 관심이 없어요. 그래서 이 사람이 나은 것에 대해서 기뻐하고 축하하는 것에 관심이 없어요. 오직 뭐에만 관심이 있는 줄 아세요? 율법에만 관심이 있어요. 너 안식일인데 어떻게 안식일을 범할 수가 있어? 지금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이죠. 제가 오늘날 교회 모습을 보면서도요, 교회 안에 제가 이런 마음들이 생기기 시작합니다. 저희도 똑같이 우리가 옆 사람을 볼 때 저 사람이 마음이 얼마나 힘들고 어떻게 살아왔고 또 이 사람이 어떤 짐을 지고 살아가고 있는지에 대해서 저희는 관심이 없어요. 저희는요, 오직 뭐에만 관심이 있냐면 이 사람이 율법을 지키는지 지키지 않는지만 봐요. 예배 시간에 잘 오는지, 헌금은 잘 하는지, 섬김은 잘 감당하고 있는지, 아니 말투는 왜 저러지? 눈빛은 왜 저러지? 행동은 왜 저러지? 우리는 늘 눈에 보이는 것을 가지고요, 각 그 사람들을 계속해서 끊임없이 정죄하기 시작해요. 그런데 예수님은 지금 우리에게 율법으로 다가오신 것이 아니라요, 사랑으로 다가오셨어요. 예수님은 지금 무엇에 집중하고 계시냐면 당신이 이럴 수밖에 없는, 아니 이렇게밖에 살 수 없는, 그렇게 힘들어하고 어려워할 수밖에 없는 여러분들의 그 연약함과 어두움과 부족한 부분을 주님은 바라보시고 그것을 고쳐주신 것이죠. 그런데 오늘날 교회는요, 그것에 관심이 없어요. 이 사람 살리는 거에 관심이 없어요. 오히려 이 사람이 살리는 것보다 오히려 교회의 정통이나 교회의 규율이나 규칙이 더 중요해요. 그러니까 저 사람이 죽든 말든 아니, 다른 교회 가면 되지. 그냥 쉽게 버리게 되고요. 아니, 나는 이 율법대로 사는데 내가 정답 아니야? 저 사람은 죽어야 돼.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이죠. 여러분, 여기 안에 어떤 소망이 있겠습니까? 저는 소망이 없다고 생각해요. 오히려 교회 안에 소망은 무엇이에요? 사람을 살리는 데에 소망이 있는 거예요. 사람이 살리는데요. 그럼 사람이 살려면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그 사람도 예수님 만나야 되잖아요. 예수님 안에서 살아야 되잖아요. 그러면 이걸 이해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내가 예수님 만나야 돼요. 내가 정답이 뭔지 알아야 돼요. 내가 지금 이 베데스다 못에 목숨을 걸고 저것만이 날 살릴 수 있어, 이게 아니라, 다른 정답이 아니라 내가 예수 안에서 살아나야, 내가 예수 안에 살아나야 내가 다른 사람들이 보이기 시작해요. 아, 저 사람도 병자구나. 저 사람도 저렇게 힘들었겠구나. 저 사람이 지금 저 베데스다 못에 들어가는 것이 저 사람이 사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 만나야지만 저 자리를 박차고 일어나 걸을 수 있는데 내가 저 사람 일어날 수 있게 해줘야 되겠구나. 이런 마음이 들지 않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은 플라시보 효과에 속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한 번의 예배가, 아니 한 번의 뜨거운 기도가, 아니 여러분이 교회 안에서 일어나는 훈련들이 그 안에 무엇을 했다 할지라도요, 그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여러분들이 일어나지 않으시면은요, 그 모든 것은 다 플라시보 효과와 별반 다를 바가 없습니다. 그것은 여러분들이 살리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은 뭐만 얘기해요? 교회는 예배가 중요합니다. 교회는 훈련이 중요합니다. 교회는 교제가 중요합니다. 교회는 선교가 중요합니다. 근데요, 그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없으면 그거 다 플라시보 효과와 똑같은 거예요. 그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찾아가셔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사람은요, 무엇이 중요한지 알아요. 예수 그리스도를 알게 되니까 옆 사람을 보면서도 아, 이 사람 진짜 예수 만나야 사는데. 그러니까 예배 때도 어떻게 되는 거예요? 예배하면서도 예수 그리스도를 구하게 되는 거예요. 내가 예수 안에서 회복되지 않으면 나 살림 없는데, 한 주간 살 수 없는데. 아니 훈련 받을 때도요, 아, 내가 예수 그리스도처럼 되기 위해서 훈련 받아야지, 내가 더 나은 거 더 잘 되기 위해서 훈련 받는 게 아니라, 아, 내가 예수 그리스도 닮아야지. 아니 선교하면서도요, 아, 내가 예수 그리스도 전해야지. 그 안에 예수 그리스도만 남게 되는 것이죠. 자, 저는 여러분들에게 다시 도전하고 싶은 것은, 저는 이찬수 목사님의 고민이 큰 교회의 고민이 아니라는 생각을 합니다. 저희 교회도 고민이에요. 왜냐하면 저희 교회도요, 성장하고 부흥을 한다 할지라도요, 저희 안에 세속적인 세상적인 크리스찬들이 더 많아지면 그 안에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지금 우리가 다른 가짜 약을 찾아가는 것이 아니라 진짜 약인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찾고 그 예수 그리스도를 붙잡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저는 저희 교회가 그런 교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베데스다를 쫓아가는 교회가 아니라 저 성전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는 그런 교회 되길, 또 그런 성도들 되길, 그런 제가 되길 간절히 원합니다. 아멘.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